안녕하세요. 이런저런 게임 뉴스와 다양한 게임 영상들을 소개한 아재 록키장입니다. 이제 정말 이천십팔 년 마지막인 십이월 달도 절반이 흘러갔는데요. 이천십팔 년을 지내면서 피에스포와 스위치를 빛내어준 베스트 게임들을 소개하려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영상은 PS4 버전 영상이고요. 스위치 버전은 제가 빨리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순서는 발매 날짜로 정리하였고요. 바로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슉슉. 첫 번째 게임은 몬스터헌터 월드입니다. 일월 이십육일날 발매되었고요. 헌팅 액션 게임이면서 메타 점수 구십 점, 유저 점수 칠 점 육 점입니다. 이천십팔 년 시작하는 게임 중에 정말 크게 이슈가 되었던 몬스터헌터 월드인데요. 대단한 판매량과 더불어 한국어판으로 나와 국내에서도 엄청난 붐을 일으켰죠. 폐인 양성 게임으로 많은 유저들을 밤새우게 만들었던 헌팅 액션 게임, 새로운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는 만큼 인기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게임으로는 드래곤볼 파이터즈입니다. 일월 이십육일날 발매되었고요. 대전 격투 게임이면서 메타 점수는 팔십칠, 유저 점수는 팔 점 영입니다. 애니메이션보다 훨씬 더 애니메이션스러운 그래픽으로 화려한 기술들과 스피드한 액션을 갖춘 훌륭한 격투 게임이죠. 드래곤볼을 좋아하고 격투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꼭 해보셔야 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한 조작으로 다양한 콤보가 가능한 것이 특징이죠. 그만큼 고인물 분들이 많다는 것은 안 비밀. 다음은 완다와 거상입니다. 이월 육일날 발매되었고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면서 메타 점수 구십일, 유저 점수 팔 점 일입니다. 피에스투로 발매되었던 게임을 PS4 버전으로 맞게 리메이크한 완다와 거상입니다. 발전된 그래픽으로 고전 명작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관심과 환호를 받았죠. 죽은 소녀의 생명을 되찾기 위해 거상들을 상대로 전투를 벌이는 게임입니다. 메타와 유저 점수를 봐도 재미성은 인증된 셈이네요. 다음 게임은 갓 오브 워입니다. 사월 이십일날 발매되었고요. 액션 어드벤처면서 메타 점수 구십이, 유저 점수 구 점 이 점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올해 최고의 게임이죠. 이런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으로도 정말 감사하게 만든 갓 오브 워입니다. 그래픽, 사운드, 스토리, 게임성 모든 부분이 놀라움의 연속을 보여주는 게임인데요.
That bow's a little big for you, isn't it?
정말 오랜만에 전율을 많이 느꼈는데요. 고민 중이시라면 바로 구입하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
Find your way home.
More and more androids show signs of deviancy.
You are free.
다음 게임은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입니다.
There are millions in circulation.
오월 이십오일날 발매되었고요.
If they become unstable, the consequences will be disastrous.
어드벤처 게임이면서 메타 칠십팔 점, 유저 점수 팔 점 칠 점이네요.
My name is Kara.
늘 독특한 장르를 유지하며 훌륭한 그래픽과 스토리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퀀틱 드림의 최신 게임입니다.
This is where it all began. World's Forge.
장르 특성상 호불호가 분명히 갈리는 게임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고요.
Do the housework, the washing, cook the meals, take care of Alice.
다양한 선택지로 달라지는 스토리 연결이 상당히 매력있는 게임입니다. 먼 미래에 충분히 일어날 것 같은 사건들이라 감정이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죠.
My name is Kara. I'm an android sent by CyberLife. The company has allocated a specialized model to assist investigators. My name is Marcus.
Just like you, I was a
다음 게임은 용과 같이 쓰리입니다. 팔월 구일에 발매되었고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면서 피에스쓰리 기준으로 메타 점수 칠십구 점, 유저 점수 팔 점 이 점이네요. 피에스쓰리 게임을 PS4 remaster로 나온 용과 같이 쓰리입니다. 상남자 자체인 주인공으로 거친 액션을 즐길 수 있으며 어둠의 세계 스토리를 흥미롭게 플레이할 수 있죠. 리메이크가 아니라서 좀 아쉽지만 한국어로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서브 스토리와 풍부한 컨텐츠들로 유명한 시리즈죠.
うちの力也が可愛がってもらったようだな。
다음은 파이어월 제로 아워입니다. 팔월 이십팔일에 발매되었고요. 에프피에스 게임이면서 메타 점수 칠십구, 유저 점수 팔 점 사 점이네요. PS4 브이알을 가지고 계시다면 필구 타이틀 중 하나인데요. 레인보우 식스를 브이알로 즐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대 사 대결로 많은 극찬을 받은 게임이고요. PS4 VR 한계로 조준점이 많이 튀거나 흔들리기도 하지만 감수하고도 충분히 전략적이고 훌륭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닭돌은 꿈도 못 꾸는 그런 협동이 정말 중요한 게임입니다. 다음은 위닝 이천십구고요. 팔월 삼십일일에 발매되었으며 스포츠 게임이면서 메타 칠십구, 유저 점수 육 점 구 점입니다. 피에스포에 있는 두 개의 축구 게임 중 하나인 위닝 이천십구인데요. 지속적으로 한국어로 나와준다는 것은 정말 고마운 일이고 접대용으로 인기가 많은 게임이죠. 판매량이 예전 같지 못하는 것은 아쉽지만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는 라이선스 문제가 언젠가 해결이 된다면 다시 날아오를 수가 있을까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Have followed you since birth.
다음은 드래곤 퀘스트 십일입니다. 구월 사일에 발매되었고요. 제이알피지면서 메타 점수 팔십육, 유저 점수 팔 점 팔 점이네요.
Cruel fate's dark plan has stalked you to the corners of the earth.
최근에는 제이알피지 명성이 많이 무너지고 있었죠. 기대작들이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지만 드래곤 퀘스트 십일은 정말 좋은 평가와 판매량으로 일본 알피지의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You've brushed with death a thousand times. Yet still you have your life.
피에스포판 드퀘 십일만 한국어로 나온 만큼 국내 유저들도 정말 이 게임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It is your fate to save this world.
전통 알피지를 좋아하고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는 너무 큰 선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For this, you must survive. Bright luminary.
다음은 스파이더맨입니다. 구월 칠일에 발매되었고요. 오픈 월드 액션이면서 메타 칠십팔, 유저 점수 팔 점 칠 점이네요. 이천십팔 년 PS4 대표게임 중 하나인 스파이더맨입니다. 역대 최고의 스파이더맨 게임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으며 오픈 월드로 만들어진 만큼 반복적인 부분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잘 짜여진 스토리와 게임성, 액션이 정말 훌륭한 게임이죠. 거기다가 스파이더맨 캐릭터까지 좋아하신다면 이 게임은 정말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When it looks bad, it's usually worse. Look out!
다음 게임은 엔비에이 투케이 십구입니다. 구월 십일일날 발매되었고요. 스포츠 게임이면서 메타 팔십이, 유저 점수가 이 점 육 점이네요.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거의 없는 농구 게임 중 가장 관심이 많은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훌륭한 그래픽과 다양한 전략적인 플레이를 펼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지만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 초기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초반만 넘기면 정말 재미있을 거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Because I could not stop for death.
다음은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인데요. 구월 십사일이면서 액션 어드벤처 장르이면서 메타 칠십육, 유저 점수 칠 점 사 점이네요.
He kind stopped for me.
예, 압니다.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한 작품이라는 것을요. 하지만 툼레이더 리부트 마지막 작품이라 넣어봤습니다. 용두사미가 되어버린 시리즈지만 훌륭한 그래픽, 다양한 퍼즐과 라라 크로프트의 매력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이죠.
The carriage held just ourselves and immortality.
자신있게 추천드릴 순 없지만 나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We paused before a house that seemed a swelling of the ground.
다음은 피파 십구인데요. 구월 이십팔일에 발매되었으며 스포츠고요. 메타 점수 팔십삼, 유저 점수가 일 점 칠 점이네요. 축구 게임의 왕자 자리에서 내려올 생각이 없는 게임이죠. 바로 피파 십구입니다. 유저 점수가 왜 이렇게 낮은가 보니까 가장 많은 의견은 발전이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판매량이 항상 잘 나오는 것으로 보면 재미 부분은 확실하다고 할 수 있겠죠. 한국어 게임은 아니지만 너무 유명한 게임이라 넣어봤습니다. 다음 게임으로는 아스트로봇 레스큐 미션입니다. 시월 이일날 발매되었고요. 플랫포머 장르이면서 메타 구십, 유저 점수 팔 점 구 점입니다. 피에스포로 마리오 게임이 나왔다고 할 정도로 VR 게임으로는 굉장한 평가들이 많이 나온 게임입니다. 귀여운 캐릭터와 다양한 스테이지, 브이알을 썼을 때 펼쳐지는 장관들, 점프와 공격을 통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다양한 수집 요소들로 다회차 플레이도 가능하며 맵 디자인 또한 잘 되어 있어 긴장감 있는 플레이까지 제공을 합니다. PS VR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필수 구매 타이틀이죠. 다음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You shall never leave this island that you call home.
시월 오일날 발매되었고요. 오픈 월드 액션이면서 메타 점수 팔십이, 유저 점수 오 점 칠 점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이후부터 다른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 유비소프트, 오디세이에서 정말 훌륭한 게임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You shall never step foot out of your own village to dare travel the world.
자잘한 버그들도 있지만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이고요. 오픈 월드지만 많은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You shall live a small, tedious life
정말 재미있는 전투, 스토리, 멋진 그래픽은 전에 어쌔신 크리드 스타일을 싫어하셨던 분들이라도 좋아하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in the comfort of your home. After all, for every
다음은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포입니다. 시월 십이일날 발매됐고요. 에프피에스 게임이면서 메타 팔십삼, 유저 사 점 삼 점이네요. 국내에서도 업그레이드, 배틀그라운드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던 블랙옵스 포, 메타 유저 점수가 왜 이렇게 낮은가 이유를 살펴보니 발전하지 않은 그래픽, 현질 부분들, 구시대적인 모드와 시스템 등이 있었습니다. 국내에서 초반에는 큰 관심을 받다가 요새는 많이 조용해졌지만 그래도 괜찮은 게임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스트 댄스 이천십구입니다. 시월 이십삼일날 발매되었고요. 댄스 장르면서 메타 칠십팔, 유저 점수는 없습니다. 유일무이한 댄스 장르로 항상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유산소 운동으로도 좋고 춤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좋고 파티용으로도 좋은 다목적을 가진 게임인데요. 다양한 노래 장르로 지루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춤과 음악을 좋아하신다면, 그리고 즐겁게 운동을 하고 싶으시다면 바로 이 게임입니다.
다음은 레드데드 리뎀션 투입니다. 시월 이십육일에 발매되었으면서 오픈 월드 게임이고요. 메타 점수 구십칠 점, 유저 점수 칠 점 구 점이네요. 지티에이 파이브의 명성을 뛰어넘을 작품은 레데리 투라고 할 정도로 기대를 많이 받았던 작품이죠. 미친 디테일이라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정말 서부시대를 그대로 옮겨놔서 유저들로 하여금 그것을 고스란히 빠져들게 만들었는데요. 다만 너무 현실적이고 디테일한 부분 속에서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도 있지만 명작이라는 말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는 훌륭한 게임입니다. 다음 게임은 배틀필드 파이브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발매되었고요. 에프피에스 게임이면서 메타 칠십삼, 유저 점수 이 점 영입니다. 이 게임을 소개시켜드려야 하나 많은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전통이 있는 시리즈고 전체적으로는 퀄리티가 아주 좋은 게임이라 넣어봤는데요. 발매 전부터 많은 욕을 먹었지만 게임 자체로는 훌륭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배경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게임이 없겠죠. 싱글은 별로였지만 멀티게임 같은 경우에는 역시는 역시였네요. 다음은 배틀그라운드이고요. 십이월 칠일날 발매되었습니다. 피씨 버전으로 메타 점수 팔십육, 유저 점수 사 점 육 점입니다. 엄청난 돌풍을 몰고 왔던 배틀로얄 대표게임 배틀그라운드인데요. 피씨 버전에서 많은 핵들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었죠. 클린한 게임을 그나마 즐길 수 있는 PS4 버전이 출시되어 패드 컨트롤 고충을 제외하고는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되어지는데요. 키마 유저에 대한 부분이 논란이 있지만 그래도 재미는 보장된 게임이죠. 이천십팔 년 피에스포를 빛내준 한국어 마지막 게임으로는 저지아이즈입니다. 십이월 십삼일에 발매되었으면서 추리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메타 점수나 유저 점수는 없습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와 비슷한 부분도 많지만 저지 아이즈만의 특징을 잘 살려 추리와 새로운 액션, 긴장감 있는 스토리가 게임을 계속하게 만들게 되는데요. 오그라들 수 있는 부분들도 많지만 전체적으로 정말 훌륭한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バトルは華麗かつ豪快。
어떠셨나요? 혹시 생각하시는 게임이 있었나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최고의 게임이 어떤 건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다음에는 이천십팔 년 스위치를 빛내준 베스트 게임들 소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정말 항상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늘 하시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매일매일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